자, 지금부터 성막 만들기에 필요한 구성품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성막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저희가 각 단계별로 부분적으로만 보여드리고 완성된 장면 위주로 디테일하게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단계로 저희가 요 나사못을 꽂아 볼 텐데요. 총 세 줄을 꽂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설명서를 잘 참조하셔서 이 나사못 꽂는 방향을 정확하게 잘 꽂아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이 나사못을 어, 이렇게 총 세 줄 되게 많이 꽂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꽂고 돌리시다 보면 손이 많이 아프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핀셋이나 다른 적절한 도구로 이렇게 같이 활용하셔서 꽂아주시면 손이 덜 아프고 작업 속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성막 기둥과 울타리를 세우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성막 기둥을 하나씩 꽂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틈이 있습니다. 이 틈에 울타리를 넣어주시고요. 이 구멍에 잘 맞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를 꽂아주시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요 입구에 하나 더 해볼게요. 하나 더. 자, 기둥을 다 세웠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세 칸은 입구이기 때문에 기둥을 꽂지 않고 비워놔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성막 기둥을 이 실을 활용해서 바닥에 고정해주는 작업을 할 텐데요. 그 시작은 이쪽에서 시작해서 한 바퀴 쭉 차례대로 둘러주시면 되고요. 고정해주는 작업은 이 실을 이 성막의 고리와 이 나사못의 고리에 이렇게 엇갈려서 차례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 어렵지 않아요. 차례대로만 고리에 잘 들어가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차례대로 했고요. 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고리에 낀 다음에 매듭을 지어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깥쪽을 실로 모두 고정시킨 후에 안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닥과 기둥을 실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지성소를 구성하는 기둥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윗부분이 평평한 기둥을 이렇게 디귿자 형태와 이 두 곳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다섯 분 군데와 네 군데에 이 윗부분에 장식이 있는 기둥을 차례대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무지 쉬워요. 이렇게 차례대로 꽂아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지성소를 덮어주는 작업을 할 텐데요. 사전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달 가죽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구멍에 이 줄을 안쪽에서 바깥 부분, 바깥 방향으로 이렇게 엮어 주시면 됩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그 다음으로는 스란무늬, 흰색 천, 빨간색 천, 다음으로 아까 실로 작업을 해놓으신 수달 가죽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요 구멍과 요 나사못의 구멍을 하나씩 차례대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성막 모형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저희는 그 이렇게 성막 기둥과 지성소를 비롯해서 성막의 전체적인 틀을 한번 같이 만들어 봤고요.
구십분의 일로 축소된 성막을 구매했습니다. 조립하기 쉽다고 하고 크기는 구십분의 일, 총 삼백이십팔 피스가 있고요. 모든 연령층에서 사용할 수 있고
주일학교, 가족, 집, 크리스천 스쿨, 캠프, 교회, 대학교, 신학교, 디사이플십.
이런 곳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봉해 볼게요. 박스 겉표지에는 영어밖에 없었는데 설명서는 좀 어설프지만 한글로 되어 있네요. 떡상, 증거궤, 물두멍, 분향단 등 성경에 나오는 용어로 나오네요. 폭은 딱 에이포 용지 사이즈고요. 길이는 에이포 용지 두 장에서 삼분의 이 정도 되네요. 조립하는데 한 시간 반 걸린다고 하는데 실제로 한 시간만 걸리는지 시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안쪽과 바깥쪽 전체 테두리에 다 꽂은 다음에 고정하기 위해서 드라이버로 박았는데 그것보다는 고리 끝이 나사로 되어 있어서 돌리면서 고정하는 것이 더 쉽더라고요. 고리 작업만 삼십이 분이 걸렸어요.
성막 담장 세우는 데만 한 시간 십오 분 걸렸습니다. 언약궤 안에 십계명 돌판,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 속죄소로 덮습니다. 지성소 있는 곳에 놓고요. 성소에는 떡상, 진설병 열두 개, 금촛대를 놓습니다. 성소에 있는 분향단을 빼먹었네요. 널판을 세워 세면에 성막의 틀을 만들고 기둥을 세운 후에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짓는 휘장을 커튼처럼 겁니다. 성소의 지붕은 세마포 덮개, 염소털로 짠 덮개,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 해달 가죽 총 네 겹으로 덮습니다. 뜰에는 물두멍, 번제단 등 조립하고 마지막으로 성소에 분향단을 놓습니다. 조립 순서는 성경과 전혀 상관없이 제 마음대로 만들었습니다. 누구의 도움 없이 혼자 조립했는데 총 한 시간 오십육 분 걸렸네요. 성막을 완성하고 나니 막내가 큰 관심을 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설명해 주면서 함께 성경 이야기도 나누고 어려운 성경 용어들도 알려주다 보니 저 역시 머릿속에 성막이 그려지면서 성막의 용어들이 낯설지 않아 앞으로 성경 읽을 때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